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막의 장미 분갈이 방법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. 사막의 장미 학명은 아델리움이라고도 하고요. 일반적으로 석화라고도 부릅니다. 사막의 장미는 다육이 식물과예요. 이렇게 밑동에 도톰하고 여기에 수분을 많이 유지하고 있죠. 그래서 화분에 뿌리가 꽉 쩔었을 때 분갈이를 하는데, 분갈이 시기는 통상 일 년 또는 이 년 주기로 분갈이를 한다고 합니다. 분갈이하는 계절은 한겨울에 분갈이를 하면 얘들이 휴면기이기 때문에 뿌리에 상처를 입었을 때 상처가 아물지 않고, 아물지 않고 썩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한여름에 분갈이를 하면 고온의 날씨로 인해서 나무 뿌리가 마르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낮 기온이 이십 도 이상 안정적인 유지가 되는 그런 봄철에 분갈이를 하는 게 제일 좋고요. 분갈이 방법은 처음 화분보다 조금 더 큰 화분을 준비하세요. 그리고 밑에는 굵은 난석을 까세요. 그리고 반 정도 이렇게 세척되어 있는 마사를 꽉 채웁니다. 그리고 사막의 장미를 화분의 중앙에 위치를 잡고요. 다시 마사를 채운 다음에 살살살 마사를 뿌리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덮어주는데, 이때 될 수 있으면 줄기가 많이 노출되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뿌리가 노출되면서 더 보기 좋은 분재형으로 키울 수가 있어요. 분갈이가 끝나면 바로 물을 주는 게 아니에요. 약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말렸다가 뿌리에 상처가 아물도록 기다리는 거죠. 그리고 처음에는 물을 소량 줍니다. 그리고 그늘에서 일주일가량 관리를 하다가 지나면은 그때 이제 양지 바른 햇빛이 잘 되는 곳에 사막의 장미를 꺼내놓으면 사막의 장미가 활착되면서 아름다운 수형과 아름다운 꽃으로 여러분에게 보답할 겁니다. 분갈이 방법 도움되셨나요?